저녁 비행기라 점심 식사 후 느긋하게 집을 나섰습니다. 제가 집을 나설 때는 아버지는 퇴근하시기 전이라 아침에 출근하실 때 인사를 미리 나누었습니다. 어머니만 터미널까지 배웅해 주셨는데 날씨도 춥고 힘드실까봐 혼자서 가고 싶었지만 동생에 이어 저까지 호주로 떠나게 되니 어머니께서 많이 서운해하셨기 때문에 마다할 수가 없었습니다. 인천공항 리무진 버스 표를 끊고 바리바리 싼 짐들을 들고 버스 타는 곳까지 가는데 한사코 어머니께서 짐을 들어준다고 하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버스에 올라 좌석에 앉을 때까지만 해도 몰랐는데 버스가 출발하려고 할 때 창문을 통해서 어머니를 바라보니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순간 저 역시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흘렸고 애써 들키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버스가 어머니와 멀어지고 나서야 감출 수 없는 눈물을 하염없이 흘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흐르는 눈물과 함께 저의 인생의 첫 해외여행이 시작됩니다. 현지 시간 10시 50분 시드니 킹스포드 스미스 인터내셔널 에어포트에 도착합니다. 호주의 첫 느낌이요? 11월이라 여름이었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더웠습니다. 당시 친동생이 먼저 호주에 와 있었고 제가 입국하는 날 동생이 픽업을 나왔는데 몇 개월 만에 보는 동생이라 기쁘기도 했지만 호주 시드니의 첫인상은 그닥 좋지 않은 인상이었습니다. 제가 10개월 동안 살았던 시티 중심의 센트럴 타워입니다. 집주인이 여자였고 함께 살았으며 영주권자였는데 워낙 착하고 깔끔한 성격이라 지내는 동안 아주 즐겁고 깨끗하고 재밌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2005년도의 하버 브릿지입니다. 친동생이 사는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살게 되었지만 당시 동생은 호주 생활을 마무리하고 한국으로 돌아갈 때여서 바쁜 와중이었고 저 역시 바로 일을 시작해서 함께한 날이 쉽지 않았는데 하루 날짜를 빼서 함께 one day tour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시드니의 상징이죠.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이곳은 시티 서큘러키에서 페리를 타고 한 30분 정도 걸리는 맨리 비치입니다. 시드니의 또 다른 상징이죠. 루나파크의 루나입니다. 루나파크는 작은 유원지에 불과하지만 그래도 한 번쯤 가볼만 합니다. 석세스 스트리트에 있는 차이나타운입니다. 이곳에 석세스 센터에 푸드코트가 있는데 그곳 푸드코트의 한식당에서 저는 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추억이 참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시티에서 피어몬트 베이로 가는 피어몬트 브릿지입니다. 시드니 피시 마켓입니다. 다양한 seafood를 구매할 수도 있고 즉석에서 사 먹을 수도 있지만 야외에서 음식을 먹을 시 이를 호시탐탐 노리는 바닷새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주의하세요. 차이나타운 근처에 있는 마켓시티입니다. 패디스 마켓이라고도 하는데 일종의 전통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체로 중국산 제품들이 많지만 저렴하게 기념품 등을 살 수 있으니 한번 들러보세요.
시티 중심의 피트 스트리트 몰입니다. 이곳은 퀸 빅토리아 빌딩으로 줄여서 QBB라고 합니다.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쇼핑센터로 럭셔리하고 고풍스러운 제품들을 많이 팝니다. 시티 타운홀입니다. 만남의 장소로 많이 이용하는 곳이죠. 제가 호주에 있던 2006년도에는 독일 월드컵이 있었는데 이곳은 시티 중심에 있는 샤크 호텔이고 그 안에 펍에서 대형 스크린을 걸고 한국 대 토고전이 열리고 있었는데 많은 유학생들과 워홀러들이 모여 응원을 펼쳤습니다. 당시 2대1로 이겨가지고선 시티는 아주 아수라장이었죠. 시드니 피트 스트리트에 있는 GPO입니다. GPO는 중앙우체국입니다. 울루물루에 있는 유명한 핫도그집이죠. 해리스 카페 드 윌스입니다. 많은 유명인들이 찾았던 곳인데 사실 맛보다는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더 유명한 것 같습니다. 시드니 하이드파크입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는데 이곳에서도 참 추억이 많습니다. 하지만 밤늦게는 오지 마세요. 여기도 밤에는 우범지역입니다. 하이드파크 안에 있는 앤잭 전쟁 기념관입니다. 호주에서 만났던 소중한 인연들과의 사진 몇 장입니다. 시드니 시티 중심의 중심 월드스퀘어 안에 있는 황소 동상입니다. 정말 유명하죠. 지금부터는 함께 일하고 함께 살았던 친한 동생과 함께 있던 2주간의 뉴질랜드 여행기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으니 사진으로 감상해주세요. 지금부터는 호주 생활을 마무리하면서 진짜 마지막으로 떠났던 호주 멜버른의 여행기입니다. 여기도 특별히 설명은 하지 않겠으니 사진으로 감상해주세요.
모든 것이 행복하기만 했던 10개월간의 호주 생활을 마무리하고 떠나는 날입니다. 떠나는 날 아침 행복했던 호주 생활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교통사고 후 6개월간 병원 신세를 지면서 들었던 생각들, 그리고 모든 게 뒤바뀐 인생관, 운명인지 숙명인지 그렇게 전 무작정 호주로 떠났고 아무런 계획 없이 즐겁게 호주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 덕에 저는 평생 해보고 싶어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 비해 너무나 행복한 사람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늘 현실과 타협을 해야 하나 하는 고민이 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온 이상 무엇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꼬박 지새웠던 시드니의 마지막 밤, 아쉽고 홀가분했던 저와는 달리 분주한 일상을 준비했던 housemate 동생들, 공항 픽업 차량에 오르는 저에게 엽서 한 날을 건네주었던 원복이, 그리고 지혜, 소희와의 작별 인사, 같은 날 같이 호주를 떠나게 된 진이, 그리고 마지막까지 진이와 나를 배웅해 주었던 혜지, 그리고 사랑했던 사람까지. 비록 아쉬움만 남았던 호주에서의 마지막이었지만 정말 행복했던 순간이었습니다. 혹시 학생 비자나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호주로 떠나기 전이시라면 미력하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겁고 행복한 호주 생활을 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